어휴, 청소 잘한다, 야. 청소. 와우. 릴리오샘? 냉크모샘? 근데 경험치는 받는 거야, 지금? 아, 이십 받는구나. 좀비 폭탄이네, 좀비 폭탄. 여기군. 좀 혐오다, 근데. 험이네, 험. 험, 어휴, 험짤, 험짤차네, 험짤차. 뭐야, 이거 왜, 왜 이딴 걸 들어? 어머. 불법 감염자. 대화.
Who the hell are you and what the hell do you want?
좀비용 갈퀴. 일본도와 낙엽 갈퀴. 이거랑? 일본도. 아. 낙엽 좀비용 갈퀴. 번개돌이님 어서오세요. 추천 감사합니다.
Awesome.
번개돌이? 내가 아는 번개돌이가 그 번개돌인가? 번개돌이 어디서 낯이 익은, 낯이 익는 닉네임인데. 좀비를 죽여서 청소기로 흡수해서 폭탄으로 만들어지는 건가? 그런 것 같아요. 여기 어떻게 들어가, 그래서? 헤이.
Listen, I'm looking for a girl called Annie. She around?
How do you know Annie? I could let you in if you do me a couple favors.
본지 오래된 사람이에요. 그래요? W 시절? 그게 뭐예요? W 시절은 뭐야?
Like what kind of favor?
어떤 부탁이죠?
Look, we had to abandon our other safe areas at first.
전에 있던 안전지역을 서둘러 떠나야만 했어.
I left some important stuff behind.
중요한 물건을 거기에 두고 왔지.
Tattoo kits I got at school and my wedding ring. I left it at that half-built house.
아, 그게 W, 오, 그랬어요?
We were being chased.
금시, 어, 나 몰랐어.
Then a box.
Okay, I'll get your stuff, but then you're gonna let me see her.
Yeah, that's the deal. Tattoo kit from the school, ring box from the house. Look for the graffiti.
어, 그랬어요?
Okay, lady, you got a deal.
조당. 지금 왜 이렇게 제재가 심한 거야? 응? 세상에 지금 제재가 왜 이렇게 심한 거야, 글쎄. 근데 어쩔 수 없죠, 뭐. 법이 그렇게 바뀌, 많이 바뀌었으니까. 사실상 아프리카도 제재 안 하면은 아프리카 쪽에서도 아주 편할걸? 뭐 그런 거 이상한 거 막 보여주, 보여줘도 됨, 님들 방송하고 싶은 거 다 셈 하면은 아프리카의 쪽에서 완전 좋지. 그럼 시청자 사람들 개 많아질 테니까. 근데 나라에서 법이 그렇게 안 되니까.
콤보 창고 네 개 방문. 만 포인트 좋았어. 아, 또 온다, 또 와. 아, 이런 변태 좀비들. 꼭 내가 뭐 하는 꼴을 못 봐요. 여기 아무것도 없잖아. 그지? 꺼져. 꺼져. 어, 뭐야, 뭐, 나, 야, 너 타이밍 쩐다? 너 뭐 캔슬 하냐? 쩌는데? 격투 게임 좀 하시네요, 님. 한잔 슬로우 웃으며 추억하겠지. 어머, 아, 쉣. 모르 두 번 눌렀네. 메리 여우 스티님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아무리 그래도 이게 최고인 것 같아. 루이스님 어서오세요. 좀비가 말을 한다고요. 가끔 까르까르대요. 귀엽게. 가끔씩 귀엽게 까르까르 까르르 까르르. 어? 뒤에 매달리고 조랄? 좀비 새끼 왜 뒤에 매달려? 아, 터진다. 조심해. Find the hole! 조심하라 그랬잖아. 그게 사람 말을 안 듣냐? 니네도 사람이었는데 세상에. 매, 아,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오, 스쿨버스다. 왠지 타고 싶다. 어머, 여기, 여기 학교야? 학교야? 흑흑. 저런 학생들 또 내가 지켜볼 수 없지. 그냥, 내 그냥 지켜볼 수가 없잖아. 마음 아프구만. 너네들을 위해서. 콧! 하다 친구들! 학생들! 학생들을 위해서 선물이야. 힝. 학생 여러분! 선물이, 어머, 잠깐만, 잠깐만. 안 돼, 안 돼, 안 돼. 기다려. 학생들을 위해서. 내 친히 폭죽을 하나씩 나눠줄게. 난 착한 사람이니까. 톳! 어이, 뻔. 아유, 좋다고 그냥 저렇게 까륵까륵대네. 응? 이거 좋았죠요, 우쭈쭈. 우쭈쭈. 아이고, 좋아요, 우쭈쭈. 오케이, 딱 좋다. 여기 위치 좋고. 얘들 어그로 졸라 끌고 싶은데. 나 떨어지면 안 돼. 나 지금 위치 개 좋단 말이야. 어떻게 어그로 끌지? 이거 한번 던져보지. 기다려, 기다려. 어그로 졸라 끌어야 되는데. 어? 그렇지. 여기서 이거다.
일로 오셈 님들아. 하이파이브. 잠깐만. 여기서 올라가서 해야지. 시야 잘 안 보이니까. 어, 안돼 안돼 안돼. 님들 잠시만요. 올라가실게요. 아, 아, 아. 안되겠다. 여기로 와야지. 어, 일로 가면 되잖아. 좋았어. 어딨냐? 헬기 어딨어? 어딨어? 그렇구만. 여기 있구만. 그렇지. 일로와. Oh my god. Oh my god. Oh my god. 헬기 피해열. 어, 졸라 잘 고장나네. 졸라 허접이었잖아. 아, 뭐가 이렇게 허접이야. 장난감 헬, 헬리콥터요. 저기다 칼 달, 칼날 달았거든요. 내가 좀 엄청 뭉쳐, 뭉쳐주면 안 돼? 내 소원이 없겠다. 미친놈처럼 뭉쳐봐. 모여라. Wow. Wow. Wow, 나도 뒤질 뻔. 뭐가 이렇게, 뭐가 이렇게, 어머머머머, 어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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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따. 핫, 뜨거, 뜨거, 핫, 뜨거, 뜨거, 핫. 꺼져봐. 잠깐만, 잠깐만. 님들 꺼져봐. 님들 꺼져요. 훗. 다 들어와. 얘 또 떨어진다. 또 떨어, 또 떨어진다. 어디서? 하늘에서 좀비가 비처럼 내려와. 졸라 좋다. 음, 토르를 써줄까? 아, 나 이것도 써볼까? 예, 좀비 좀 쓸어보자. 헛, 헛, 헛. 졸라, 꼬챙이, 꼬챙이 잘 쓰네? 올키. 뭐할로 들어? 뭐할로 들어, 그랬으면? 그럴 거면 뭐할로 들어, 더 힘들게. 아, 역시, 이게 완전 진삼이야, 진삼. 진삼국무쌍이라고 하죠. 좀비 무쌍이야, 좀비 무쌍. 무쌍하는 게임이야. 진짜 오픈 월드 무쌍 게임이네. 아, 좀비를, 잠깐만. 좀비님들 잠시만. 아, 이거 불타는구나. 아닌가? 좀비 역으로. 어어. 아, 기다려, 기다려. 좀비 역으로 잼. 폭탄열? 폭탄 아니야, 그거? 폭탄. 폭탄 아님? 아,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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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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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이거 이렇게 쓰는 거 아니구나. 오케이, 오케이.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야, 선착순 한 명이요! 너, 축하, 축하. 당첨이야.
폭탄맨. 우후! 이거지. 이거지. 후후. 아, 잠깐만 기다려. 아, 님들 기다려. 어, 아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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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따. 니네도 뜨거워, 나도 뜨거워. 나도 같은 사람이야. 훗! 아, 아, 실패. 아, 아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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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따. 어, 누나! 어, 너 주라고? 너 주라고? 알았어. 나 선물. 빠요. 달라는데 줘야지. 난 착한 사람이니까. 달라면 줘야지. 후따따따. 후, 누나 이뻐요. 이쁘다. 아, 잠깐만, 여기 설계도 있잖아. 어? 여기 뭐야, 여기도 올라갈 수 있잖아. 좋다. 나 이런 위치 전망 좋은 데가 아주 좋아. 후! 유후! 유후! 백발백중. 아, 너무 좋아. 이거 무기 개 좋아요. 우후! 빗나갔나? 애들 미친놈처럼 뛰어댕, 뛰어, 뛰어내려. 왜? 우후! 빗나가서도 터져야 되는 거 아니야? 빗나가서 안 터지네요. 재수없게. 잠깐만. 어, 떨어지면 안 돼. 열어야 되나 이거? 이 스쿨버스 안에 지금 여기 어딘가에 지금 그거 있거든요? 설계도가? 설계도는 있는데 비켜봐. 얘들아, 비켜봐요. 비켜보이소. 지저분한 것들 비켜라. 더러운 것들아. 좀 쓸어야겠다 니네. 비켜, 비켜주셈. 버스 안에 못 들어가나요? 이게 되는 게, 되는 게 있고 아니면 안 되는 게 있는데, 원래 책으로 쳐맞아요. 책으로. 학생들이 공부를 안 해. 공부, 하나는 공부를 안 하고 이 새끼. 좀비가 되고 말이야. 공부를 안 하니까 좀비 되는 거야. 머리가 나빠서 이 새끼들아. 책으로 맞아야 돼, 책으로. 이것들이 학교에서 공부를 하라는 공부를 안 하고 이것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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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것들. 출석부, 출석부 갖고 와. 출석부 갖고 와, 임마. 결석한 놈들 다, 다 사형이야. 결석하면 사형. 출석해도 사형. 너넨 그냥 사형이야, 이 새끼들아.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책을 포... 이 사형. 어디서 감히 책을 새끼. 도르! 사랑의 매로 너희들에게 사랑으로 되갚아주지.
너희에게 내 사랑으로 대, 대갚아주겠어. 잠깐만, 뒷문 열어서 가나? 뒷문? 어디 있지? 아이씨, 여기 어딘가 있는데. 모르겠다. 어? 이거 한 번도 안 써봤어. 어? 그렇다고 그런 식으로, 그런 식으로 허무하게 쓰면 안 되지. 뭐야, 쟤. 손에, 아. 꺼져! 내가 주먹질도 잘하거든? 설계도가 있는지 어떻게 알 수 있어요? 미니맵에 보면 파란색 그 동그라미가 있죠? 위인가? 아닌데? 미니맵을 보고 알 수 있는 겁니다. 예라이 똥이다. 후. 오! 졸라. 아리다, 아리! 아리 짝퉁이다. 여러분들 아리라고 아세요? 아리, 아리 닥터 슬럼프? 아리처럼 생겼는데? 아리, 아리 닮았다, 아리. 닥터 슬럼프 모르시죠, 여러분들? 아이, 알려주셔서 감사하긴요. 들어와 주셔서 감사하지요. 제 방송 봐주시는 것만으로 얼마나 감사한데. 어머! 좋았어. 번개의 표호! 뭐지? 이거랑, 이건가? 배터리? 변, 번개의 표호. 어, 달러, 닥터 슬럼프 아시는구나. 어? 헐! 헐, 개간지. 나 건들지 마셈. 나 개간지. 너는 뒤졌다. 어, 이거 짝퉁 같아요. 아리는 원래 닥터 슬럼프의 아리는 여자, 여잔데. 뭐지? 남성 마네킹, 여성 마네킹. 뭐지? 어? 나는 좀비들에게 선물을 주겠어. 난 착한 사람이니까. 선물이야! 내 마음을 받아줘, 좀비야. I love you! I love you! <laughs> I love you! 어디 있어? 내 보석을 그대에게. 어디 있어? 쭉. 보석을 그대에게! 보석 맞고 죽는 건 뭐냐? 좋아 죽는구만. 좋아 죽는군. 귀여운 좀비. 좋아 죽었어.
우리 귀여운 좀비님. 오우, 깜짝이야, 이 새끼야. 토르! 아, 맞다. 나 이거 테스트 해봐야지. 야, 나 블랑카 간다, 블랑카. 졸라 사람 많은 데로 가야지. 이런 거는 사람 많은 데로 졸라 여, 연습해봐야 되는 거야. 이런, 이런 뭔가 있어 보이는 템. 어, 그렇지, 여기다. 학생들! 블랑카 알아, 블랑카? Hey, what's up? 카사 블랑카. 블랑카 개빡침. 블랑카 가자. 으아, 꺼져. 뭐야? 뭐야, 이거? 어! 아하하! 어, 진짜 블랑카다! 진짜 블랑카다, 진짜 블랑카. 오! 이거 진짜 블랑카인데? 우와! 펭귄님 어서오세요. 왜 나이, 나이를 왜 갑자기 오자마자 나이부터 물어봐요? 오자마자 나이 묻는 건 뭐야? 아, 블랑카! 어, 어, 꺼져봐. 블랑카라고. 까울! 까울! 개고잼. 아, 진짜 블랑카야? 졸라 웃긴다. 여러분, 블랑카 알아, 블랑카? 스트리트 파이트? 스트리트 파이터를 모르시는 분은, 아, 이 공감을 전혀 못하실 텐데, 아시는 분들은 이거 완전 대박이야. 어? 이거 블랑카를 아시는 분들은, 아, 이게 진짜, 아, 소름인데, 이건. 소름 끼치는데, 지금. 어? 완전 소름 아이템인데? 어, 소름 끼쳤어, 지금. 아, 대박이다. 구르기도 있어야 되는데, 그럼 블랑카? 블, 블랑카 구르기 없어? 굴럿! 굴럿! 제기랄. 블랑카 오, 오토바이 타는 블랑카다. 좋아. 어, 아, 왜? 아, 오토바이 타는 블랑카 하고 싶었는데, 쉣. 챗. 안 되는구만. 오토바이 타는 블랑카 실패다. 응? 아, 여기가 여기구나. 어, 저 도면 있었네? 도면 없었는데? 꺼져봐. 블랑카한테 개기는 거 아니야. 아, 나 언제쯤 그, 그걸 잡을 수 있지? 꺼져. 토르한테도 개기는 거 아니야. 아, 내일 살 거예요? 내일 저랑 하실? 저, 어? 잠깐만. 장난감 마스크 이거 아니잖아. 이거 아니라고. 이게 어떻게 되냐면요, 이렇게 돼. 끼면. 이걸 내가 껴야 된다고. 저걸 저걸 내가 껴야 된다고. 아, 저거 내가 끼고 싶은데.
아, 내가 끼고 싶은데 좀비만 껴. 왜? 내가 끼고 싶은 거야. 네가 끼, 끼, 끼기 아닌 거. 프랑카 모자도 있습니다. 내가 끼고 싶은 건데 참. 좀비만 끼고 더러운 세상. 좀비만 끼고. 그럼 장난감 장난감 가게 위치 좀 알아야 되는데. 옷장에서 써요. 안 돼요. 여왕벌이다. 여왕벌 한 번도 안 써봤는데 여왕벌. 홍? 꺼져! 여왕벌. 야, 좀비나 사람이나 여왕, 여왕벌을 무서워하는구나. 어? 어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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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비 개만. 후! 어그로잼.